오! 아, 경룡 황포? 오, 이베르카나 그건가 봐요. 방어전, PV에 나왔던 거. NPC들이 대포를 쏴주는지 안 쏴주는지 그게 정말 궁금했거든요. 안 그러면 혼자 싸우는 느낌 나잖아요. 오, 이베르카나를 이렇게 몰아 넣은 거야? 아니, 뭐야? 와 소드마스터 봐라. 대멋있어. 와. 와우, 와우, 겁나 잘 만들었네. 아, 이거! 드마로터멋있터최있데최 yeah! 죽은거야? 그냥 나한테 시간 을줘 혼자 잡을게. 그니까요날수 있지 않아요해우오면되곤레아나는끝가아다니지 Hunters fight hard and stay smart. Hmm. Ying Yung Razor is ready. Artillery teams in place. Finder ballista is ready to go too. First, we need to wear it down. Once it's really hit it with that binder. Leave it to us. 놔주는 것 같네요. 야나 나 밥도 안 먹었는데? 맨날 고대비야 이렇게 쪽쪽 빨아먹어 밥 밥을 먹이고 시작하시던가. 아, 핫드링크, 핫드링크 안 먹어도 되겠는데요. 근데 이거 뭐가 뜨질 않네요? 그거 뭔가 멋있었어요. 뭔가 했는데, 아무튼 멋있었거든요? 얘가 클로 패턴에 되게 취약해요. 아, 근데 저 꼬리는 진짜. 아, 잠깐만. 저 죄송한데, 진짜 이거 문제 있는 게. 비약이랑다안 들고 왔어요. 계세요, 여러분. 아이템을 안 들고 왔어요, 아이템을. 비약이 없어요, 비약. 저거 봐요, 아이템 상황 봐요. 그냥 와버렸어, 그냥. 느긋하게 그냥. 팔거 없죠? 렉스. 에포를왜안쏴 애자식들아. 너네 왜 있어, 그러네? 에포 제가 쏠게요. 오네, 올라오네, 못 올라올 줄 알고 좀 깝치면서... 아... 쏘... 어... 야, 여기 지금 뭐하는 짓거리야? 거기쏠수 있겠냐? 내가... 어... 저 개념없네, 저거! 이동식 발리스타가 어딨는데? 야, 왜 도망가? 방금 도망가지 않았어요? 오! You're doing great. Keep it up. 됐어요. 어차피 다 썼어요. 딱 맞춰서. 방금 너무 좋았어요. 캐틀링. 강하다. 우와, 이거 뭐야? 내가 더 강하다. 야, 이 클로가 왜안 되냐? 속도해 주네. 폭방세컨 팀이 뭐 하는데? 야, 발리스타 그거 오 어, 어! 뭐야! 아 구경도 못했어 나는 <laughs> 야 나도 구경 아 저렇게 싸주는구나 와아 병룡왕포 소라고요아아보 아니 장전 해놔. 음 자꾸 불만만 말하는 것 같아서 좀 그럴 수도 있는데 엿 같아요. 뭐하는 짓거리야? 장전 다 돼서 불러야지. 헌터한테 지금 뭐하는 거야? 너는 뭐 하는데? 시간도 끌어줘. 저번에 격태도 해줘. 다 했는데. 야, 아 지쳐서 떨어뜨렸다. 아, 지쳐서 떨어뜨렸다. <laughs> 나이스, 장작. 생각할수록 어이없네. 연료 넣는 거는. 뚫렸다. 방향 조절해서 맞춰야 돼? 이거 못 맞출 것 같은데요? 이거 어떻게 맞춰? 아, 어, 죄송한데, 이거 진짜 어떻게 맞춰요? 아, 구속구속했대요 발사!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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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와 와우! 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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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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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러니까요, 은기사의 대형 화살 생각나요. 쫓아낸 걸로 만족할 거야. 죽여야지, 이제 체력 달았으니까 레스한테 막는다고 죽지는 않죠. 또 쫓아내기만 하면 안 돼. 그렇지, 아, 이제 흔적 주음에서 다른 애들 잡겠네요. 아닌가? 와, 근데 이거 멋있네요, 되게. 아, 이베르카나 이제 잡는 거네요, 아.